안녕하세요, MC한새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곡은 Dog Eat Dog, Dog Eat Dog입니다. 네, 떡 아니고요. 네. 어, 앨범의 후반부가 되면 어, 많이들 그러잖아요. 좀 이제 버리는 곡도 온다고 하는데 어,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. 네, 제 노래 중에 어, 제가 안 좋아하는 노래는 정말 당연히 없겠죠. 어, 뒤쪽에는 좀 진지해서 대중성이 없다고 느껴지는 곡들을 좀 배치했습니다. 그래서 좀 진지한 곡들, 그리고 어, 메시지 내용이 조금 하드한 것들, 좀 우울한 것들을 좀 많이 담아놨어요. 네, 그 중에 Dog Eat Dog도 제가 느낀 부조리들, 어, 그리고 뭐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에 대한 어떤 어, 아픔들을 조금 담았습니다. 이 곡은 어, 캐나다 토론토에 있던 어, 스우시, 네, 해외에 있는 사람 중에서는 제가 제일 절친이라고 생각하는 어, 사람입니다. 네, 지금도 뭐 각 자주 연락하는 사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 오거나 그리고 제가 캐나다에 갔을 때도 정말 많이 반겨주었던 친구입니다. 그리고 어, 노래 부르신 분은 네, 원광대학교 제가 다녔었거든요. 아, 일 학년 한 이 학, 일 학년, 이 학년 때 제가 중퇴했나 했는데 제가 잠깐 그 밴드부 야인에서 어, 뭐 곡도 쓰고 뭐 악보도 그리고 했었는데 그때 어, 보컬이었던 분입니다. 어, 참 추억이 많은 곡이에요. 이 곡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Dog Eat Dog 시작합니다. Yeah, Doggy Dog, MC 한새, 다시 한새, Yeah. 도대체 몇 번이나 뻔뻔하게 얼굴을 쳐드는 개 같은 애. 누가 좀 말려봐. 서로 서로 잔뜩 이용해 먹고 이득 보려고 난리치는 자수 유치의 그 지금은 네가 권력이 있다고 벌벌게는 내가 언젠가 너의 머리를 밟고 올라서겠지만 가만 그러고 보니 나도 너 같은 개 같은 성미로 잡아먹히는 건 아닌지. 지금까지 원치 않은 공격을 받으며 살아온 나날들을 후회하기도 했어. 어서 빨리 너의 머리를 해머를 내려치고 싶다고 각오하라고 생각했어도 이제 난 남들이 그러든 말든 나는 그러지 않아. 다만 하나마나 네가 지는 게임이라는 거다. 언제라도 용서를 바란데도 돌이킬 수 없는 시간 속에 그렇게 잠들어가는 시계. Yeah.
이젠
Woo!
모든 게
Yeah.
제대로 가는 듯한 난 이젠
Right.
<laughs>
모든 걸 내가 가져간 듯해.
티오피 하지만 디오지 어떻게든 성공으로 눈먼 이들은 강하지. 남을 눌러야만 성공인가? 자기 스스로의 만족은 어디까지인가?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은 눈먼 이들의 무덤. 내가 여기에 작은 꽃씨를 심으리. 그래서 태어난 한 생명체의 비밀, 너희의 죄값을 씻어줄 소년의 노래에 귀를 기울이리. Come on.
내가 바친 것들 모두 다 나를 위한 거야.
Woo! Yeah. 아하.
말해봐 say ho.
Ho!
이런 게 다 내 거인 걸.
Yeah.
이렇게 내가 바친 것들 모두 다 나를 위한 거야.
Yeah.
말해봐 say ho.
Ho!
이런 게 다 내 거인 걸.
오케이. 원했던 것이 얻을 수 없는 것이 맞다면 포기하지. 하지만 너같이 나를 이용하려는 변칙 불씨 만들어낸 bitch.
이젠
Yeah.
모든 게
아하.
제대로 가는 듯한
제대로 가는 듯한 uh.
이젠
Hey.
모든 걸 내가 가져간 듯해.
Yeah. Dog Eat Dog. Uh. MC hansai. Right. Yeah. 감사합니다. MC 한새 음악 채널과 한새네 주방 그리고 해리티지 비츠의 beatmaking까지 MC 한새 유튜브.